안녕! 오늘은 홈런 특별학습에 대해서 알아보자. 먼저 영단어 암기를 함께 알아보자. 영단어 암기에서는 첫 화면에 오늘 내가 외워야 하는 단어들이 나오고, 그 다음은 발음을 들어본 다음에 연습장에 이 단어를 여러 번 적어보고 문장 사이에 있는 단어의 소리도 들어봐. 그 다음은 다음 단어로 넘어가. 그리고 다다음 다다음 단어까지 학습한 다음엔 테스트를 보는데, 테스트는 다양한 형식으로 진행돼. 테스트를 다 보고 채점을 하고 틀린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, 그 다음 홈런 급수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자. 홈런 급수 한자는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보고 뜻을 한번 확인한 다음 직접 필기펜으로 써보며 학습해. 그 다음으로는 마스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자. 마스 연산 첫 화면에는 학습 방법이 나오니까 읽어보고, 이렇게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본 다음 틀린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, 다음 열려라 코딩을 하, 차, 볼까? 열려라 코딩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, 먼저 동영상 강의를 먼저 보고 홈런 실습에서 동영상 강의 나온 것처럼 만들고 하면 된단다. 그럼 끝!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